여러분 안녕하세요. 당신을 위한 트레이너 제제입니다. 여러분, 요즘 라운드숄더, 굽은 어깨라고 하죠. 말린 어깨, 굽은 어깨. 요걸로 고민하시는 분들 엄청 많습니다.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요 동작은 폼 롤러 하나만 있으면 바로 확인 가능하고요. 내 어깨가 어느 정도로 말려 있는지 바로 확인을 하면서, 그리고 어깨가 쫙 펴지기까지 합니다. 아주 좋죠. 그리고 오늘 알려드리는 동작을 꾸준히 해주시면 바로 점점 점점 펴지는 것을 직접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제 실전 경험 중에 제 회원님들 어깨를 쫙 펴드린 최고 효과 보았던 폼 롤러 스트레칭 동작 한 가지 알려드릴 건데요. 하루에 3분만 투자하셔도 어깨 무조건 펴집니다. 자, 그러면 어깨 펴는 노하우 지금 공개합니다. 자, 내 어깨가 얼마나 말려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폼 롤러를 이렇게 세로로 놓으시고요. 천천히 축 맞춰서 누워주세요. 자, 이 상태에서 앞으로 나란히 팔꿈치랑 손목을 이렇게 바닥에 놓을게요. 손 근육이 많이 굳어 있으시거나 round shoulder가 많이 진행되신 분들은 이렇게 팔꿈치랑 손목이 뜨실 거예요. 그리고 팔뼈까지 말려 있으신 분들은 내 팔꿈치보다 손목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얼마나 가슴이 열릴 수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는 자세고요. 자, 그냥 이 자세로 그냥 있으시면 굉장히 스트레칭이 좋습니다. 그리고 이런 아령으로 도움을 받으실 수도 있는데요. 이렇게 잡고 이렇게 돌려서 있으시면 아주 좋아요. 해주세요. 자, T-raise. 밴드를 잡고 앞으로 나란히 어깨 뒤로 보내주시고 그대로 벌려주세요. 자, 주의사항, 어깨가 올라가거나 허리를 꺾지 마세요. 어깨 그대로 뒤로 넣어서 벌리기. 허리를 꺾거나 어깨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어깨 뒤로 쭉 보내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날개뼈를 조여주신다 생각하시면 돼요. 날개 뒤로 그대로. 팔로만 당기는 게 아니라 날개뼈로 당겨주시면 됩니다. 네. 넘겨주세요. 여기서 허리를 꺾지 말고요. 어깨 올라가지 마시고 허리를 꺾거나 어깨만 올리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뒤로 쭉 당겨요. 가능하면 이렇게.